위하여 주님 찾아오셨네. 주 안에 생명이 있네. 죄인들을 위하여 주님 찾아왔으나 사람들 영접 안 됐네. 예수 안에 생명 있네. 주님이 빛이 되시네. 예수 안에 생명 있네. 주님이 빛이 되시네. 예수 안에, 예수 안에, 예수 안에 생명 있네. 주님이 빛이 되시네. 예수 안에 생명 있네. 주님이 빛이 되시네.
신년 예배를 드리며 다짐했던 충성 맹세가 11달을 지내오면서 빛이 발해 알아볼 수 없고 하나님께 무슨 맹세를 했는지조차 잊어버렸습니다. 주일이 되면 교회 갈 일에 마음 설렘도 언제부턴가 식어버렸습니다. 주님 이름만 불러도 눈가에 송골송골 맺혔던 눈물방울도 말랐습니다. 주님을 부르며 기도할 때 성령님의 뜨거움으로 감싸주시던 기억도 잊어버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11달을 무사히 건강하게 지켜주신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한 해의 많은 날들을 다 보내고 마지막 달력 한 장 위에 얹혀진 31개의 날들을 놓고 생각합니다. 주님이 한 해를 결산하자고 하시며 남은 31날을 보고 조급해집니다. 가룟 유다는 은 30의 신앙을 팔아먹었는데 우리는 조그만 이익에도 수없이 팔아 얼마나 팔았는지 생각조차 나질 않습니다. 진리와 정의를 외치지만 정작 불의 앞에 나서지 못하고 숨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신 주님의 말씀을 알면서도 손해보지 않으려고 자주 싸우고 거짓말하고 속이고 그래서 움켜쥐고 좋아라 했습니다. 하루만이라도 주님만을 위하여 사용되었으면 하고 후회를 합니다. 주님, 올해도 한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불쌍히 여기시사 말씀 위에 서지 못한 것을 용서하여 주시고 남은 한 달만이라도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잘 사용되게 하옵소서. 15명의 수험생들이 잠을 설쳐가며 갈고 닦은 실력을 10분 발휘해 좋은 성적을 얻을 수 있도록 지혜와 총명을 주시고 장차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며 사람들을 유익하게 하는데 잘 쓰임받는 자리에 우리 자녀들을 세워 주시옵소서. 말씀 전하실 목사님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전해지는 말씀을 통해 온 성도들이 은혜 받게 하옵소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성경 말씀은 창세기 47장 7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47장 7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75면 전후 창세기 47장 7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요셉이 자기 아버지 야곱을 인도하여 바로 앞에 서게 하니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매 바로가 야곱에게 묻되 네 나이가 얼마냐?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130년이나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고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고 그 앞에서 나오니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제 오늘은 12월 첫날 월삭으로 예배하게 도와주심을 진심으로 감사하오며, 코로나 전국 속이지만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11개월 동안 지켜주셨음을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이 한 해를 마감하는 이 한 달 정신 바짝 차리고 주님에 맞는 의의 종, 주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게 도와주시옵기만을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 오늘 이 새벽에도 주시는 말씀을 가지고 이 한 달과 남은 생애를 멋지게 설계하겠사오니 강하게 역사해 주시옵기만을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야곱이라는 인물, 파란만장한 인물이죠. 야곱은 말 그대로 야곱입니다. 야곱이라고 하는 뜻은 교활하다, 남을 속이는 자다. 여러분, 야곱이라는 이름을 가졌을 때는 그렇게 그냥 그렇게 살았습니다. 남을 속이고 교활하고 이렇게 살게 되는데, 이 야곱이 이제 이름이 바뀌게 되죠. 어떤 이름으로 바뀌게 되냐면요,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야곱이 이름이 바뀌고서 또 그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에 값을 맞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되는데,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의 뜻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바로 무엇이냐, 남을 축복하는 사람, 남을 축복하는 사람, 이러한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은 창세기 47장의 야곱과 바로와의 만남입니다. 바로와의 만남 속에서 보면은 오늘 이 바로는 야곱의 이 모습에 대해서 참 초라하게 본 거예요. 헐벗은 노인으로 보고, 오늘 말씀에도 이제 이 바로의 눈에는 차지를 않았지요. 그런데 이 야곱은 이 바로를 축복을 합니다. 바로를 축복을 하는데 외모에서는 도저히 축복을 할 만한 그러한 모습이 아니지만은 바로 이 바로 앞에 축복하는 이 야곱의 모습을 보면은 어떤 모습으로 축복을 하냐면은요, 왕권을 가지고 축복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겉모습은 여러분 초라한 논이에요. 겉모습 속에는 여러분 말 그대로 축복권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이 내면 속에, 야곱에 들어있는 이 내면 속에는 왕도 제압할 수 있는 그러한 영적 왕권을 가지고서 누구를 제압을 하게 되느냐? 바로를 제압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야곱이 이러한 영적 권세, 영적 축복권을 가질 수 있었던 것은 두 가지죠. 하나는 아브라함의 할아버지가 이 야곱의 할아버지가 누구냐면 여러분 아브라함이 아브람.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에게 뭐를 주셨냐면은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그러한 칭호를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누구든지 아브람처럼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면은 믿음의 조상이 될 수가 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약속을 해주신 거예요. 두 번째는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 야곱에게는 뭐가 있습니까? 이스라엘이라는 권세가 들어있어요. 이스라엘. 얍복강가에서 이제 천사와 씨름하다가 거기서 이름이 확 바뀌어지잖아요. 너는 이제 더 이상 야곱이라 부르지 말고 이스라엘이라 부르라. 너는 이제 더 이상 남을 속이고 남을 네가 남 업신여기고 남을 너의 꾀를 가지고 남을 속이고 그렇게 살지 말고 이제는 네가 남을 축복하는 자가 되라. 이제는 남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 되어라. 이것이 바로 뭐냐면요, 이스라엘이란 이름이라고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야곱에게는 뭐가 있어요? 믿음의 조상. 야곱에게는 또 뭐가 있어요? 나는 남을 축복하는 사람이다. 이러한 권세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47장 말씀에 그러한 권세를 가지고 여러분 누구를 축복하는 거예요? 바로를 축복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47장에 이제 이 야곱이 바로를 축복을 하고 그러한 권세를 가지고 48장에 가면은 누구를 축복합니까? 자식들을 축복하잖아요. 자식들을 축복하고 손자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야곱의 자식들은 말 그대로요, 어머니가 4명이에요. 어머니가 4명. 어머니 4명을 통하여서 자식 12명이 나오게 된 겁니다. 한 어머니를 통하여서 나와도 이 자식들이 싸우고 하나가 될 수가 없는데 4명의 부모에서 나왔기 때문에 얼마나 이들이 서로 시기하고 질투하고 싸움이 많았겠습니까? 그런데 48장의 야곱의 축복을 통하여서 이 12명의 자식들이 손주와 함께 이스라엘 나라에 뭐가 되느냐? 지파가 되는 거예요. 지파.
나중에는 그들의 후손이 뭐가 되느냐? 이스라엘 나라를 건국을 하는데 다 기둥들이 된다는 거예요. 12명의 자식들이 이스라엘 나라의 기둥이 되고, 여러분 한 사람도 실패가 없는 그러한 자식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실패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잖아요. 어머니들이 다르니까. 그런데 한 명도 실패하지 아니하고 그렇게 그들이 기둥처럼 쓰임받은 것은 바로 무엇이냐면요, 뭐 때문에 그래요? 아버지의 뭐 때문에, 축복권 때문에 그렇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것은 여러분의 기도의 스타일이 바꿔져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기도의 스타일로 바꿔야 되느냐? 오늘 야곱이 변하여 이스라엘이 된 것처럼 이 이스라엘이 어떤 축복을 했나를 잘 보세요. 어떤 축복을 했어요? 겉모습은 초라하다고 분명히 겉모습은 축복권이 안 나올 것 같지만은 이 내면에 들어있는 어떤 축복권? 왕의 축복권을 가지고 축복을 했다는 겁니다. 왕의 축복권, 왕권을 가지고서 축복을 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기도가, 여러분들의 기도가 이러한 왕권을 가지고 축복하는 그러한 기도가 되어야 됩니다. 나는 누구입니까? 그러면 여러분 영적으로 보세요. 내가 누구입니까? 똑같잖아요. 아브라함의 후손이에요. 여러분, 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라는 것은, 영적으로 아브라함의 후손이라는 것은 바로 뭐냐? 아브라함에게 주었던 믿음의 조상, 그런 권세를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우리에게 이런 권세를 다 주셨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믿음의 조상의 권세를 주신 거예요. 그 믿음의 조상 권세가 바로 뭐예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었던 믿음의 권세는 바로 우리에게 축복권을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축복권을 가지고 왕의 기도를 해야 돼요. 왕의 기도를 하며 왕권을 가지고서 나도 축복을 하고 환경도 축복을 하고, 여러분 아시는 모든 것을 여러분들이 축복기도 해주는 거예요. 축복기도 해주는 거예요. 이게 이제 잘 안 되잖아요. 우리의 기도 속에서 보면은 그냥 보통 기도가 어떤 기도입니까? 하나님 주세요. 하나님 들어주세요. 하나님 뭐 해주세요. 하나님 뭐 해주세요. 대부분 기도를 보면은 여러분 그냥 하나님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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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한 기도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왕의 기도는 어떤 기도냐? 여러분, 축복권의 기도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기도는 어떤 기도일까요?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축복권. 왕의 기도는 바로 이거예요. 예를 들어 물질이라고 합시다. 물질이라고 하면 여러분, 물질을 주세요, 이 기도도 맞아요. 오늘 드리는 말씀은 어떤 것이냐? 세상에 흘러가고 있는 모든 물질들아, 이렇게 명령하는 거예요. 세상에 흘러가는 모든 물질들아, 어디로 들어라? 우리 집으로 들어올지어다. 내 손아귀로 들어올지어다. 에스겔 골짜기에 여러분 마른 뼈들 있잖아요. 에스겔서 37장 말씀에 보면은 여러분 마른 뼈들, 죽은 뼈들이 골짜기에 팍 쌓여 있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명령을 하는 거예요. 생기야 있을지어다. 생기야 있을지어다 명령을 하니까 여러분, 죽어있는 그 뼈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살이 붙기 시작합니다. 힘줄이 붙기 시작합니다. 이런 역사가 37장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기도가 여러분 어떤 기도를 하라는 거예요? 왕의 기도를 하라는 거예요. 축복권의 기도를 하라는 거예요. 물질 주시옵소서. 맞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기도의 스타일을 조금 바꿔버리는 거예요. 흘러가고 있는 모든 물질들아, 은행에 있는 모든 물질들아, 어디로 들어라? 우리 집으로 들을지어다. 내 손아귀로 들을지어다. 여러분, 얼마나 기도 자체가 같은 기도인 것 같은데 어디가 더 믿음의 활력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이것보다도 세상에 흘러가고 있는 모든 물질들아, 은행에 들어있는 모든 물질들아, 모든 물질들아, 우리 가정으로 들을지어다. 우리 자녀들에게 들을지어다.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어떤 기도가 더 믿음의 강한 역사가 여러분 들어가 나가는 걸 보세요. 후자죠, 후자. 왕의 기도라는 거예요. 왕의 기도. 여러분, 건강이 누구나 다 약할 수밖에 없죠. 나이가 먹으면 건강이 약해지고 또 수술도 해야 되고 그렇다는 것입니다. 어떤 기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고쳐주세요. 하나님 이것도 고쳐주시고 저것도 고쳐주시고. 지금까지 이렇게 기도했다가 하면은 무슨 기도하라는 거예요? 왕의 기도를 해보라는 거예요. 왕의 기도. 왕의 기도는 바로 뭐예요? 에스겔 골짜기의 그 뼈들을 향하여 생기가 있을지어다 이렇게 기도한 것처럼 이런 왕권의 기도를 하라는 겁니다. 그 왕권의 기도가 바로 뭐예요? 내 몸을 향하여서 여러분 명령하라는 거예요. 내 몸을 향하여서. 어디가 여러분 약합니까? 예를 들어 여러분들의 장이 약하다. 나는 소화력이 약하고 위가 약하고 장이 약하다. 그럼 명령하는 거예요. 내 몸속에 들어있는 모든 장기들아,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셨을 때 완벽한 창조의 몸이었는데 창조의 몸으로 돌아갈지어다. 한번 여러분 그렇게 한번 해보는 거예요. 내 위를 향하여서, 소화가 안 되는 위를 향하여서 붙잡고 그러는 거예요. 모든 창조의 원리로 내 위가 정상으로 돌아갈지어다. 명령하는 명령. 이게 축복권이, 이게 왕의 기도예요. 모든 소화력은 일어날지어다. 간이 약한 분들은 그렇잖아요. 간에게 명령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드셨을 때, 나를 이 땅에 보내실 때 완벽한 간의 모습으로 돌아갈지어다. 창세기 간의 모습으로 돌아갈지어다. 하나님이 계획할 때 간의 모습으로 돌아갈지어다. 여러분, 한번 기도의 스타일이 똑같은 기도인 것 같은데 이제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 무슨 기도하라는 겁니까? 왕의 기도를 하라는 거예요. 왕의 기도.
자녀들을 향하여서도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자녀들 지혜 주세요. 하나님 뭐 해주세요. 하나님 출세하게 해주세요. 여러분, 이런 기도도 맞아요. 지금까지 그렇게 기도했다면 맞아요. 하나님, 내 자식 아무개 아브람처럼 믿음의 조상 아브람처럼 믿음을 가질지어다. 모세처럼 권세를 가질지어다. 리더십을 가질지어다. 다윗처럼 하나님만 바라보는 자가 되을지어다. 지어다, 지어다. 주세요가 뭘로? 지어다로. 주세요가 아닙니다. 이제는 지어다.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초라한 노인이었던 이 야곱을 보세요. 얼마나 누추하고 냄새나고 말 그대로 바로가 비웃는 거예요. 바로가 비웃는 거예요. 가슴 속에 들어있는 이 야곱은 여러분, 겉모습은 그렇게 비웃을 만한 모습이지만은 가슴에는 뭐가 들어있어요? 왕의 기도가 들어있다는 겁니다. 바로를 마음껏 축복하는 거예요. 자식들을 마음껏 축복하는 거예요. 이런 기도가 여러분 2020년도 12월 월삭 오늘 시작을 하면서 이러한 기도가 여러분, 이거 연습해야 돼요. 연습. 그냥 안 돼. 또 하다 보면은요, 또 옛날 기도 뜨고 나오는 거예요. 그러나 하루에 조금씩 연습해보네. 조금씩. 내 몸부터 여러분이 그렇게 축복권을 가지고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한번 그렇게 하는 거예요. 모든 머리들아 정상으로 돌아갈지어다. 안 보이는 모든 뇌신경들아 정상으로 돌아갈지어다. 안 보이는 눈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나를 만들 때 건강 주신 몸으로, 정상의 몸으로 이 눈아 눈아 돌아갈지어다. 돌아갈지어다. 만지면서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온몸을 만지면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여러분 나를 만지며 기도하면 여러분 얼마나 재밌나 몰라요. 얼마나 재밌나. 이런 기도를 우리가 한번 해보자는 겁니다. 왜? 성경에 나와 있기 때문에. 성경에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런 왕권의 기도를 가지면 여러분 내 몸이 알아들을까요, 안 들을까요? 내 몸이 알아듣습니다. 내 몸이 알아듣고 하나님께서 알아들으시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 이제는 피 뿌리며 기도하는 거예요. 대한민국아 복받을지어다. 여러분 명령하는 거예요. 민족 앞에 명령하는 거예요. 대한민국 국민들아 주께로 돌아올지어다. 여러분 명령해 보세요. 명령해 보세요. 직장에서, 가정에서, 필요한 곳마다 에스겔서 37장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분 생기야 있을지어다. 생기야 있을지어다. 뼈들아 일어날지어다. 이러한 명령권을 가지시고 12월 한 달, 한 달이 아니에요. 남은 평생을 여러분 이러한 기도의 스타일로 바꿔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요, 뭐 목사님만 축복권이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목사님들이 축복권 기도할 때 대부분 이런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도 그러한 왕권의 권세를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주셨다는 사실을 믿어야 돼요. 믿어야 돼요. 그래서 나는 왕이다. 어떤 왕? 나는 기도의 왕이다. 나는 기도의 왕권을 가진 하나님의 권세를 가진 왕이다. 이런 권세를 가지고 겉모습은 내 모습이 초라하지만은 왕의 기도를 내 몸을 향하여 여러분 명령하세요. 있을지어다. 생기야 일어날지어다. 죽은 뼈들아 일어날지어다. 죽은 몸이 일어날지어다. 회복하는 거예요. 이러한 권세를 가지고 권세의 기도, 왕의 기도를 가지고 승리하시는 우리 9월 가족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어요? 월상예물 보고합니다. 황현관 이유진 장로님 가정 드렸습니다. 김병여 권사님 예물 드렸습니다. 이경근 조순애 장로님 가정, 최인덕 박경숙 권사님 가정, 김한숙 권사님 올렸습니다. 김현철 손순복 장로님 가정, 허경범 권아람 목사님 가정, 박교진 지은우 우리 장로님 가정, 최재복 권사님 드렸습니다. 박용순 김영신 권사님, 박순자 권사님 올렸습니다. 최명옥 전도사님 드립니다. 남정순 권사님 드렸습니다. <clears throat> 정중화 박정순 정호용 장로님 가정 드렸고요. 전의수 정구영 장로님 가정, SL기업 드렸고요. 정현선 엄정주 권사님 가정 드렸습니다. 정용식 홍진희 자녀를 향하여 올렸습니다. 저희 가정에서 올립니다. 오기쁨 드렸습니다. 오다인 드립니다. 오성지 드렸습니다. 노유순 권사님 올렸습니다. 김상수 김평란 권사님, 최은희 권사님 드렸습니다. 조승현 김지연 집사님 드렸습니다. 김상경 목사님 월상예물 저희 가정에서 월상예물, 김상경 목사님 1000번, 저희 가정에서 1000번 예물 올렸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12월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한 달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제 마음껏 주신 말씀을 가지고 왕의 기도를 드리는 아버지 하나님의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만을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 이 시간에 아버지 존귀한 예물을 드렸습니다. 모든 물질이 저들의 가정에 흘러넘칠지어다. 모든 가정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으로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기만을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 이 시간에 아버지 주신 말씀을 가지고 저들이 부르짖을 때 반드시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을 만나는 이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기만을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 월사기를 통하여 저들을 주의 이름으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모든 에스겔 골짜기의 마른 뼈들이 죽은 뼈들이 일어난 것처럼 저들의 몸에서 생기가 살아날지어다. 모든 몸에서 건강이 회복되어 지어다. 아버지 하나님의 저들 가정의 모든 가지고 있는 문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제는 염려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이제 오늘 주신 말씀을 가지고 왕의 기도를 가지고 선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선포하게 도와주시옵기만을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 이제 아버지 12월 3일 목요일 날 수능을 시험을 보는 우리 학생들이 있습니다. 두렵고 떨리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강권적인 능력이 저들 몸속에 돌아오게 도와주시옵소서. 돌아올지어다, 돌아올지어다, 담대할지어다, 담대할지어다, 능력이 회복될지어다. 강하게 아버지 강한 군사가 되어 시험장에 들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만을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 이 새벽에도 아버지 하나님 부르짖을 때 반드시 주님을 만나는 복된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기만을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의 삼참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